바로 여긴가 보다. 백만 희망 화성의 아름다움을 지켜주세요. 여기가 궁평 낙조길로 굉장히 유명한데 여기 밤에 야경도 이쁜가 봐요. 여기 궁평항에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뭘 먹어야 되나? 다 맛있겠다. 추우니까 오뎅을 먹어요.
안녕하세요. 따끈한 어묵입니다. 매콤한 것도 있어요. 소스도 다 발라드려요.
한 3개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사람 많았어요.
오늘도 많은 것 같아요.
어제에 비하면 아니죠.
아, 진짜요?
네네, 없죠.
쫄깃하고 맛있다. 아, 따뜻한 거 먹으니까 좀 낫다. 네. 튀김을 사서 저기서 먹을까? 저 요거랑 새우랑요, 야채 섞어주세요. 꽃게도 있고 새우도 있고.
이거 보리새우도 먹어봐요. 보리새우는 여기서 난 보리새우야.
아, 그래요? 그럼 그것도 주세요.
조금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이거 되게 많은데? 모둠으로 10,000원어치예요, 이게. 궁평항에 왔으니까 또 해산물을 먹어줘야죠. 맛있다. 어? 꽃게도 맛있네? 이거 꽃게랑 보리새우가 진짜 맛있어요. 보리새우가 여기에서 났다고 하더라고요. 새우깡 같아, 진짜. 이제 긴 바지 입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 오늘 레그워머 안 했으면 되게 추웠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저는 사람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궁평항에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여기가 관광지인가 봐요. 깜짝 놀랐어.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오늘 이거 먹고 매향리까지 가볼 예정이에요. 오늘 아침밥 먹으려고 동탄 쪽에 잠깐 들렸었는데 동탄호수공원 안에 자전거 도로도 되어 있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산책하시더라고요.
아침에는 진짜 추웠거든요. 아침이라 낮 기온차가 굉장히 커서. 근데 가을 햇살은 진짜 뜨거운 것 같아요. 해가 나니까 갑자기 엄청 더워. 잠깐만. 아, 벗어야겠어. 아우, 더운데? 해가 엄청 세구나. 레그 워머 빼니까 시원하다.
For a minute in the quiet, it feels like it was before. I get lost just for a moment, thinking I'm not where I am. And I didn't wanna feel this way, tired of being out of place. Give me a one-way ticket out of here someplace I know I can't be happy. It's not in my head. I can sit and cry about reasons why I'm in this mess, but what good is that? What a waste of breath. It's a fine line thinking about the words unsaid and setting them free from my chest. I feel so low, I'm not myself. I feel so low, I'm not myself. Was there something in the wind? Was I meant to be pulled apart from everything I knew? Like
짱뚱어가 게 엄청 많다. 게 천국이야, 게 천국.
아까 궁평항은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관광지 느낌이 강하게 들었는데요. 여기는 좀 약간 현지인분들이 많이 있는 좀 진짜 조용한 선착장 같은 느낌? 햇빛도 너무 좋다. 저기 저 섬이 되게 유명한 거라고 했는데 농섬이래요. 아, 구름이 너무 이쁘다. 오늘 하늘이 너무 이쁜데? 아침이랑 너무 다르다. 이 하늘, 파란 하늘에 이 하얀 등대가 되게 귀엽고 이뻐서. 와우. 건물이 되게 특이하다. 여기가 평화기념관이래요.
지금 미국 전투기래요. 근데 이거를 아예 없애질 않고 이렇게 생태공원에다 아예 전시를 해놨네. 과거의 흔적들을 전시를 해놓으니까 좀 뭔가 의미 있기도 하고 지금 현재와 과거가 같이 공존하는 듯한 분위기예요. 궁평리 쪽도 그렇고 이 매향리도 너무 다른 풍경을 가지고 있어서 보는 내내 눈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사실 거리가 그렇게 긴 게 아니라서 언덕이 없기 때문에 힐링 코스로 오셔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전거 도로가 잘 되어 있지만 노면에 돌이나 흙은 많이 없었고 풀들이 조금 있어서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매향리 여기도 주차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근처를 돌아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되게 한적하기도 하고 여기 피크닉 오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서 가겠습니다. 벌써 해가 지고 있어요. 가을이라 그런지 해가 금방 지는 것 같아요. 해가 지면 또 기온도 내려가기 때문에 빨리 돌아가야겠어요. 그러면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
Hey, are you alright? They asked me, sitting with a glass of whiskey, eyes glazed over, looking at the skyline. Said, friend, you know I love this city, but sometimes you have to excuse me. I let myself get lost up in my mind. And I go to my countryside, take some time, remember tonight, sitting by the fire, leaning back, watching the red sky sunset. Let the